벼가 지금 쓰러져서
예. 그, 다 떨어져.
썩었어요?
예.
아이고. 그러면 이게 썩은 벼를 안 빌 수도 없구만요.
예.
아니, 다 썩어서. 이게 동네 앞에 바람이 이쪽으로 더 불어서 이쪽만 더 이렇게 쓰러진 거예요?
여기 나오는 체육대회에다가 터졌잖아요.
네.
그 그놈이 돌아버린 거예요.
아, 돌아버려서. 이게, 이게 벼가 다 쓰러졌는데 정부에서 좀 지원금 있어요?
예. 모르겠지, 어떻게 하려고. 아직 뭐 일카드 말이 없으니까.
음. 음. 그러면 저 콤바인비도 쓰러진 벼는 배로 더 들어가요?
아, 다른 일반 나라 쓰는 거 세, 세 배, 세 배.
세 배 들어가?
어이.
그러면 벼가 썩, 썩어서 손해고 콤바인비 많이 들어가서 손해고 여러 가지가 손해네.
한 시간이면 비는데, 이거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다 빌랑가나 모르겠어요.
네. 아,
조금 비고 밖으로 가고 조금 비고 밖으로 가니까.
아, 평상시 좋으면 한 시간이면 비는데, 아, 밖으로 갔다, 어, 막 그걸 이제 벼 이삭을 걸러야 되니까.
예. 예. 그래서 썩어서 나가죠. 노동 밖으로 오잖아요.
선생님 얼굴, 예, 저 유튜브 나와도 괜찮아요?
예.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예. 이게 남의 논 이렇게 농사 이거 짓고 있는데 이렇게 해버려서. 아유,
어떻게 뭐, 한해 사람 먹고 몇년 다 보고 쏘냐.
그러니까요. 여기는 이노작도 안 하고 지금 한 번만 농사 짓는 거잖아요.
예, 예.
안타까운 일이네요. 콤바인가 지나가면 막 벼 썩은 냄새가 나네요.
예, 예. 다 썩었어요.
음.
이거 뭐, 반절 타작도 안 돼요.
음.
그 바닥 보면은 나라에 다 떨어져 버렸어요.
아, 이거 썩어서 지금 발화가 된 거예요?
예, 어, 다 썩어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.
썩어서 새싹이 올라오네요.
예, 그래갖고 다 올라오고.